네, 오늘 본문의 제목이 불행 끝내고 행복 찾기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삶에 있는 불행은 끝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살다 보면 왜 나만 이런 일이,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다른 사람들은 잘 사는데 나는 왜 일이 부족한 것이 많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만 가난하고 나만 불행하다는 생각이, 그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잡을 때가, 잠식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불행을 끝내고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을 보여줍니다. 저희 아내가 이제 시험관 시술이 실패하고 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막 아내한테 마음을 편하게 해야 된다, 뭐 배가 따뜻해야 된다, 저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임신에 대한 지식을 이렇게 알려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배가 따뜻해져야 한다는 얘기도 공통적으로 하더라고요. 임신을 하려면 배가 따뜻해야 임신이 잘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해요. 실제로 제 직장 동료 중에 시험관 시술을 오랫동안 한 8차례, 9차례 시술을 하고 한 9차례, 10차례 만에 그 시험관 시술에 성공해서 쌍둥이를 낳은 그런 아버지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저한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기 아내가 해금 연주가여서 골반이 삐뚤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골반이 삐뚤어진 그 아내가 항상 배가 차서 이렇게 임신이 잘 되지 않았는데, 이 아내가 필라테스를 하면서 골반이 바로 맞춰지고 체형이 바로 맞춰지면서 배가 따뜻해져서 이 시험관 시술에 성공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또 저희 아내한테 필라테스를 하시라고 이렇게 권하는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뭔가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길들을 누군가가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그 길이 때로는 맞을 때도 있고 그 길이 때로는 틀릴 때도 있어요. 불행을 끝내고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을 누군가가 알려줄 때 그 불행을 끝내고 행복을 찾는 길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 성경에 기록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그 길을 찾아서 나아가면 분명 그 가운데에는 불행을 끝내는 길이 있고 행복을 찾는 길이 있다라는 거죠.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세세히 하나하나 알고 계시는 분이 주시는 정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오늘 저와 여러분 삶에 있는 또 혹 가정과 어떤 삶의 터전 가운데 있는 불행을 끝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찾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던 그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민족에 의해서 많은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일본에 의해서 36년 동안 나라를 잃고 주권을 잃고 굉장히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역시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착취와 어려움들을 당했습니다. 그들이 농사를 지으면 농사 지은 것의 대부분을 블레셋 사람들이 빼앗아갔고, 틈만 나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스라엘 나라를 침범해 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딸과 아내들을 노예와 포로로, 그리고 성적 어떤 그 착취를 위한 그런 대상으로 인신매매하는 일들도 일어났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불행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무언가를 좀 해보려고 하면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내가 해보려고 하는 그 기회마저 다 빼앗아 갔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려움과 불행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불행한 이유는 블레셋 사람들 때문에 불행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이 이들의 불행에 대해서 진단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불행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기 때문에 너희가 불행한 것이다. 만약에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셔서 너희를 보호하신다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너희를 괴롭히고 있던 그 블레셋 사람들의 그 압제와 착취로부터 너희가 벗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기 때문에 너희가 불행한 것이지 블레셋 사람들 때문에 불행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러면 왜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느냐라고 그들이 물었을 때 성경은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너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다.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너희가 맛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 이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블레셋의 통치에서 벗어나고 행복하기 원한다면 너희가 우상을 버려야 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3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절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사무엘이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는, 불행을 끝내고 행복할 수 있는 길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너희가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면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행복을 시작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이렇게 통해서요. 그러면 우리의 우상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버려야 할 우상을 어떻게 버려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봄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 삶에 있는 불행을 끝내시고 오늘 이 사무엘 선지자가 말하는 블레셋 사람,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마음의 어떤 쓴 뿌리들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상의 실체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방의 신들과 아스다롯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주로 섬겼던 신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요. 이스라엘 백성은 바알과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신을 섬겼습니다. 이 바알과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신은요, 어떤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는 신으로 알려졌냐면, 이 바알은 농경의 신으로 사람들에게 풍성함, 풍요함을 주는 신으로 알려졌고, 이 아스다롯은 다산의 여신으로 임신하고 출산하는 복을 주는 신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바알과 아스다롯은 부부였어요. 이렇게 그 고대 신화에 보면 바알은 풍요의 신이었고 아스다롯은 다산의 여신이었는데 이 두 신이 부부였어요. 그래서 아스다롯을 섬기는 것이 곧 바알을 섬기는 것이었고 바알을 섬기는 것이 곧 아스다롯을 섬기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이렇게 중요한 이슈가 무엇이었냐면 광야에서 유목 생활을 하고, 그러니까 양과 뭐 이렇게 목축업을 주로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그 생업이 바뀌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바뀌냐면 농사를 짓기 시작했어요. 근데 목축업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농사를 짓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 그 땅에서 농사를 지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농사를 지었는지에 대해서 배워야 했는데 이 사람들이, 이 가나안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농사에 대해서 기술을 가르쳐주면서 무엇을 가르쳐주냐면 우리가 옛날에 비가 오기 위해서 기우제하는 것처럼 당시 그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 신에게 예배해야 농사가 잘 된다라고 하는 신앙을 사람들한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개시켜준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인 거 아는데 농사를 지으려면 일단 어디서 고사를 해야 하는 것처럼 이 바알 신에게 예배를 잘 드려야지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어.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 풍요의 신이었던 이 바알 신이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냐면 이 바알 신이 비를 주관하는 신이라, 그러니까 바알 신의 마음이 이렇게 동해야 비가 내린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아 그냥 여기 와서 예배 드리면 돼. 여기 와서 뭐 이렇게 고사장 와서 절 한번 하면 뭐 이렇게 그 돼지머리에 10,000원짜리 하나 끼면 되는 것처럼 그냥 구경 와서 이렇게 참석하면 돼 라고 하는 그 말에 의해서 사람들이 바알에 대해서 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스다롯에 대해서도 부부신이었기 때문에 바알 신전 앞에는 아스다롯 신전이 있었고, 이 아스다롯 신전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이들이 그렇게 바알 신전에 갈 때마다 하는 행위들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두 부부신이라고 했잖아요. 바알과 아스다롯이 부부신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부부신이었는데 바알이 언제 비를 이 땅 가운데 내리냐면 이 부부가 성적인 행위를 할 때 그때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라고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바알이 어떻게 하면 이 아스다롯과 부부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이 고대 근동사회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성적인 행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바알을 자극시키면 바알이 아스다롯과 부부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아스다롯 신전에는 어떤 존재들이 있었냐면 성전에서 몸을 파는 여인들, 성전에서 몸을 파는 남자 창기들이 항상 즐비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는 동성애를 비롯해서 각종 성적인 행위들을 하는 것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는 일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갔을 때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신을 예배하는 곳인데 그 신을 예배하는 곳에서 이렇게 성적인 행위가 만연하다라고 하는 사실들에 큰 충격을 받았고, 그리고 그 충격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부 사람들은 아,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아, 이런 것들에 이런 정말 성스럽지 못한 곳에 우리가 출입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졌지만, 그 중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 그곳에 출입하는 것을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성적으로 이들이 문란해지기 시작하고 그 성적인 그런 행위들이 있는 곳에 발길을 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성적인 행위를 하기 위해서 그곳에 발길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안식일에 주일날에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평일날에는 그 성적으로 몸을 파는 무녀들에게 또 남자 창기들에게 가서 돈을 주고 매음하는 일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바알과 아스다롯 신전에 가서 돈을 주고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것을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사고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이거 뭐 이렇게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이렇게 매춘을 하는 것, 매음을 하는 것이 별개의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그 마음 가운데 자리 잡기 시작했고, 그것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떤 문화가 자리 잡기 시작했냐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농사를 위해서는, 내가 돈을 벌고 사는 것을 위해서는 바알신을 섬겨도 돼라고 하는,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신도 섬기는 생각들을, 사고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의 신앙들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믿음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상을 만드는 것, 우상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세요. 하나님은 이것을 부부관계 사이에서 바람을 피는 것이다라고 여길 정도로, 하나님 그래서 당신에 대해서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설명할 정도로 너희들 절대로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농사를 잘 짓기 위한 이거는 문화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계속해서 섬겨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이들의 삶 가운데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우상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저기 멀리 밀어두고 우상만 주로 섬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아무리 은혜를 내리시려고 해도, 하나님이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려고 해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가 점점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올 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바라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다가도 그 전쟁에서 패하고 돌아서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멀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듣지 않다 보니까 이들 가운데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이 또 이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힘이 점점 점점 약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블레셋의 공격을 당하고 또 가나안 족속의 공격을 당해서 힘이 들고 힘이 빠지고 어려움 당하는 일들이 지속되게 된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사무엘이 얘기합니다. 너희들, 너희 가운데 너희가 가지고 있던 아스다롯에 대한 신앙, 바알에 대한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면 다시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하나님만 섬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삶의 자리를 구분하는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이것들을 어떻게 좀 깨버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다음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 말씀을 듣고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 되기로 해요. 내가 하나님과 이방신을 겸하여 섬기지 않고 이방의 우상을 더 이상 섬기지 않겠다라고 결단을 해요. 내가 이 하나님 섬기는 신앙과 내 삶의 자리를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않겠다라고 결단을 해요. 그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참 요상하게 7절 말씀에 보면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겠다고 지금 시작한 일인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가 일어나요? 전쟁이 일어나요. 그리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될 것이다 라고 믿고 이 일들을 했는데, 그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의 삶의 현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잘 믿겠다라고, 하나님만 잘 섬기겠다라고 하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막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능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더 큰 문제와 어려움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내가 가정을 좀 회복시키겠다고, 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시키겠다고 내가 그동안 미워했던 누군가를 용서하는 일들을 행하잖아요. 그러면 나를 학대하고 내가 용서해야 되는 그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용서하려고 애쓰면 돌아오는 결과가 내가 용서하려고 하니까 그 사람이 나의 용서하는 마음을 받고 그 행동을 변화시키겠지라고 생각하면요, 이거는 그렇게 되지 않아요. 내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더 잘하려고 하면 그 사람은 오히려 나에게 원망하는 마음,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마음, 힘들게 하는 마음들이 계속 반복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잘 섬기게 한다고 했을 때 우리 삶의 어떤 현장들이 바로 어떤 불행이 끝나고 행복이 찾아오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끝내고 이 블레셋으로부터의 어떤 그 착취와 압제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을 때 이들 가운데 전쟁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가 생각했던 어떤 결과들, 기대한 그 결과들과는 다른 결과들이 나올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한 번도 그 전까지는 내 삶의 불행을 끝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내 삶의 불행을 끝내고 내 삶의 풍요함을 가지기 위해서 바알 신전에 가고 아스다롯의 신전에 가고 바알과 아스다롯에게 고사를 드렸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때 하나님만 섬기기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기로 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기로 한 그들이 이 어려움들을 경험했을 때 뭐 하기 시작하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9절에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이 뭐냐면 온전한 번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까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번제와 예배는 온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아스다롯도 섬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번제는, 예배는 온전하지 않았어요. 이들의 어떤 예배는 주일날의 형식적인 예배는 있어도 그 삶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다 드려지는 예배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하고 블레셋과의 전쟁이라고 하는 위협이 찾아왔을 때 비로소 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만 찾는, 하나님 앞에 조금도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게 돼요. 그리고 기도하게 돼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전쟁에서 패배했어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만 찾았을 때 이들의 기도가, 이들의 예배가 회복되어서 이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 가운데 실제로 역사하셔서 이들이 기도하고 바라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승리하는데요. 어떻게 승리하는지에 대해서 10절부터 12절까지 나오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10절에 나와 있어요. 한번 봅시다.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아멘. 보통 전쟁을 하면요. 전쟁을 하면 누군가하고 싸우잖아요. 그러면 어떤 전쟁이든 어떤 싸움이든지 간에 내가 이겨도 나에게 상처가 옵니다. 저랑 용수랑 막 머리끄댕이를 잡고 싸우잖아요. 그러면 그 머리끄댕이를 잡고 싸울 때에요. 용수가 이기든 제가 이기든 간에요. 그 결과는 뭐냐면 머리를 한 움큼 한 움큼 뜯어냈느냐 아니면 반 움큼 뜯어냈느냐 요런 차이만 있을지 결국에는 그 전쟁을 하면 한 움큼이라도 반 움큼이라도 아니 몇 가닥이라도 머리가 뽑히게 되는 게 전쟁이에요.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하면 6천 명이 죽을 때도 있고 3만 명이 죽을 때도 있고 몇천 명 아니 몇십 명이라도 죽임을 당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그들이 온전한 번제, 하나님만 섬기기로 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기로 하고 그 신앙 가운데 주일 예배의 신앙과 그 삶의 신앙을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삶에서도 바알과 그 아스다롯의 문화를, 그 우상숭배의 문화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결단하며 나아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우레를 발하신, 번개를 발하셨다는 거예요. 번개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그 블레셋 진영에 하나님의 번개를 허락하셔서 그 하나님의 번개로 말미암아 블레셋 사람들을 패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조금도 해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도 피해를 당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큰 승리를 얻게 되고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 피해 없이 승리했다는 내용. 그리고 나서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아멘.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나서 블레셋 사람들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다시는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는 역사가 이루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더 이상은 그 블레셋이라고 하는 존재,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끝도 없는 피해를 주고 끝도 없는 어려움을 주고 끝도 없는 착취를 했던, 이스라엘 계속해서 불행하게 만들었던 그 원흉이었던 블레셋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침공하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14절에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 이것이 평화가 찾아왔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평화라고 하는 말이요, 샬롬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샬롬 인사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들을 만나면 아침에 뭐 식사하셨어요? 진지 드셨어요? 라고 우리가 묻는 것처럼 샬롬이라고 인사해요. 왜 샬롬이라고 인사하냐면 전쟁이 너무 많아서, 이스라엘 그 백성 가운데 전쟁이 너무 많아서 자고 일어나면 전쟁 때문에 죽는 사람이 꼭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정말 당신의 집안에 죽은 사람이 없습니까? 당신 집안이 평안합니까? 라고 묻는 게 샬롬이라고 하는 인사예요. 당신이 평안하기를, 당신의 삶에 전쟁이 없기를, 당신의 삶에 죽음이 없기를 간절히 원합니다라고 하는 의미로 샬롬이라고 인사하는데 그 샬롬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말하는 이 샬롬이라고 하는 말은요, 전쟁을 다시는 겪지 않는 완전한 평화라는 의미예요. 할렐루야. 그 샬롬을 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으로 오늘 이들이 샬롬을 회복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에요, 블레셋과 같은 문제가 있어요. 이게 도저히 극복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내가 싸우면 맨날 이렇게 나를 내가 싸우고 싶지 않은데 나한테 계속 싸움을 걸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블레셋과 같은 문제들이 있어요. 그것이 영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것이 마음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것이 뭐 직장이나 이런 데서 우리를 괴롭히는 어떤 존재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존재들이 있을 때, 그런 블레셋과 같은 장애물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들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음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대상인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블레셋 진영의 번개를 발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도 번개를 발하시고 우레를 발하셔서 우리가 피해 없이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이상은 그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존재로부터 우리가 괴롭힘 당하지 않도록, 그 블레셋이라고 하는 존재로부터, 그 어둠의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더 이상 피해 당하지 않도록 그 어둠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막으시는 역사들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믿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에 비로소 우리의 불행이 끝나고 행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블레셋이라고 하는 존재는 분명히 있어요. 우리 삶에 누구나에게 블레셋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직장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육체의 문제로 나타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마음의 문제로 나타날 수 있는데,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그것은 바알이나 아스다롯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해결될 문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요. 오늘 여러분의 삶의 블레셋을 끝내실 수 있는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하시는, 여러분의 삶의 문제에 진정한 풍요와 진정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